안녕하세요. 워크 유튜버 페피입니다 오늘의 유즈맵은 타오를 짓고 도박을 하면서 상대와 경쟁한 호박숲. 이번에 신버전이 도박 메타로 살짝 바뀐 게 있어서 도박 이치고 빌드를 해봤는데 여전히 꿀잼이네요. 자, 이제 게임으로 가볼까요? 자 오늘은 호박숲 경쟁 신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일단 처음에 오야 이상희 씨 아주 좋아. 시작 베스트. 아, 일단은, 이번에, 신버전 나오면서, 우리 제작자 형님이 스킨을 다 줬거든요? 형들, 근데 드디어 카이바가 열렸는데, 이건 나중에 가자. 나, 형들, 카이바가 원래 유형이 나오는 캐릭이 잖아얘 하면은, 좋은 컨셉 하나, 딱 나올 것 같거든요? 나중에 카이바 딱한 다음에, 엑조디아하고 푸는, 그러면 이렇게 낭만 터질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소문자 케이 밴이야. 자, 오늘은 또 소녀 아야 예로 와 달려. <목소리> 왜? 야 잠깐만. 아, 이게 웅, 이게 운빨이지. 2단계, 2개. 자 어. 아, 그리고 이번에 형들 바뀐 게 뭐가 있냐면, 보스 보상 그 빨간 이스 3단계 증가하는 거 있잖아요. 3... 3단계에서 4단계 변환해주는 거 그게 삭제가 됐고 이제 나무하고 일정 확률로 파워 지급 2단계에서 4단계 33% 확률 그 다음에 잡몹 잡으면 0.3% 확률로 건축지 추가 그다음 라운드 골드 34에서 32 너프 아 이거 잠깐만 일단 시작은 지금 아주 좋은데? 건축질이는 올리자 형들 신 버전 하면 딱 오랜만에 호박숲도 한번 해야지. 그 다음에 31라운드부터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달린 거는. 그러니까 그 전에 달려도 뭐 그렇게 의미가 없다고 보면 돼 점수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다른 형들 한번 상황을 볼까. 오 여기 괜찮. 은좀 무난하게 건축질만 계속 올리면 되겠다. 건축재는 어디까지 올라갈려나 뭐야 몬스터 잡아서 건축재까지 나왔어 잠옷 보살 아 이렇게 뜨는거구나 어? 야5라운드 언축질이요지 음... <laughs> 게임, 게임 이지롱 <웃음> 5단계 <웃음> The light is my strength. Feel my wrath. Justice has come. I can help. I can help. I can h e l I g h t I s my s t r e n g t h j u s t a n h I c h e l a h l a l p I n e l p I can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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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 a h e l a n help. I c help. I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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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I 3단계 타워정도만보 뭐 일단 고타치 평타치네? 나 혼자만 있어? <laughs> 어서오시고요 다들 나도 이고 싶은데. 나도 모르게 하고 싶은데. 나도 모 I'll take care of it. I'm 고 형님들 이 o 마이크 소리 o 들 i 세요 어, 제가 마 t 크 h e l 바꿨거든 i 왼 h 에있다 t 오른쪽으로 했는데 I'm here to help you. I'm here to 왜냐면 도박을 안 하면은 원래 무도박 보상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지고 어, 꽝 색깔도 바뀌었네. 이런 아, 잘 들려요. 어, 다행이네. 아, 뭔가 도박은 느낌이 안 좋아. 무난하게 타워 진짜 그냥... 이게 그런트 괜찮지? 이상하게 가파가 좀잘 나오네. 처음에 형들 3단계, 8개 모아서 2단계 물골렘 보상, 약간 그게 지금 약간 포인트에요. 지금 아, 잘 달리고 있긴 한데, 아, 그리고 이게 확실히 라운드에 따른 돈이 달라지니까, 이제 돈이 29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약간 느낌. 야 보스는 뭐 전혀 상관없죠? 힐는딱 여기지면 딱 좋을 것같아요야 어, 김밥까지 나왔다 아까 라면 괜히... 아 2단계 타워 여기 하나 건설해보고 오케이오케이뭔볼레 아모건지 보상은 충격 인정 자 이거에서 2단계 문골렘 3개 하면 이제 2단계 임까지 되고 1단계 여기 용암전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이러면 이제 이거 4 단계 노려보면 딱 되겠다. 지금 1 단계는 네 개, 다섯 개, 두 단계도 네 개, 있고 두 개, 두 개. 김밥 하고 누드 김밥 있으니까 김밥은 건들지 말자. 자 뮤츠 같은 경우는 주위 마법 피해 데미지고 이상의 곳은 세 명의 적 동시 공격. 투니아샤는 뭐 나무 있으면 뭐 능력 있는데 사실상 아이 없는 친구라고 보면 돼. 여기서 김밥 같은 경우는 능력치 낮으네. 이 친구하고 이 친구 합치고 건축재를 올려주고 야 이런 식으로 건축재 올리니까 이거 좀 튕겨긴 하다. 아 단계 4개 됐지. 그러면 이제 3단계를 4개 구해야 되네. 내가 나가서 나간... 물렸어. <laughs> 나3 단계 하나 있고, 야 이게 게임이지 형들. 신 버전 나온 기념으로 형들아 뭐야? 한번... 잠깐 뭐야? 어분통이야아뮤츠가 근데 노강인 게좀 아쉽긴 하네. 뮤츠 뜬 것만으로 만족하자. 물골렘 갑자기 잘 나오네. 이거는 아 광보상 나왔고요. 얼음 상자 책상자아안 좋. 야 근데 이거 빌드가 확 바뀌니까 이제 그거네. 적응을 잘해야겠네. 행자 밴이었지나 보스 잡아서 와이 단계 나오면 이거 답이 없긴 하구나 이 나무 다섯 개. 라이는 뭐좀 여유로운 편이니까. 그럼. 한한번 해볼까. 바이오? 아 바이오 나왔으면 한여름밤의 꿈 이거. 살... 살짝 노려볼 만도 한데? 인드.. 아니지 쌍뮤츠 나쁘지 않아 어? 인드라 나왔다 오케이 3단계 타워핵도 나쁘지 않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것도 약간 리스크가 있긴 하지. 그리고 이게 건, 옛날 같았으면 도박하는 이유가 건축질 올리는 것도 있잖아요. 운만 좋으면 건축질도 자동 거. 아니 그러면 형들 한번 7단계까지 빠르게 올린 다음에 도박해볼까? 아잠못 보사? 와조 형님 책상 도떴네 야 고블린 떴다. 오. 여기서 도박을 해서 고블린을 띄운다? 아 이거 너무 헛된 망상인가? 4단계 아이 이런? 와 개사기네 조용. 너진하하하 <laughs> 미친놈이네 이거. 아 아야 개웃기네. 아아아 아야 아, 아. 아, 잠깐 아기발 없으면 안 되는데 아나 기법. 아야 아야 웃다가 아 웃기 전에 없앴구나 기발 <laughs> 어, 아, 갑자기 개뻥 터져가지고 진짜. <laughs> 어차피 피카츄 베니가 <베니니까> 타워 건설해주고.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우에키가 잘 나오냐 이번. 파. 오야 4단계 떴다. 오야 나무도 사. 땅 봐요. 야 잠깐 누가 7단계야? 어, 메타노 이미 됐다. 조금 안전하게 하자. 어. 한여름 밤의 꿈해 가지고 건축질 올리고 바로 연기 상자. 산타클로스. 바꿔서. 아니 6단계 임무 노리는데. 어, 아, 저, 아 이게 아닌데. 그렇지. 쳐버. 건, 그럼 뭐 바꿔야 되는데. 소이폰 <레소> 그래 소이폰을 하자. 자 도박 풀업 해주고요 그냥. No, no, no. No, no, no. No, no, no. 어쨌든 도박을 풀강 해가지고 풀 강화 이게 떠야 되긴 해. 골렘이 있으니그 골렘에 뭐소이폰이니까뭐 전혀 신경 안 써도 되고. 포이폰이 뜨면은 아, 이게 보통 라인 좋은 게좀 떠야 되거든요. 책상자나 얼음 상자. 책상자 뜨는 게좀 베스트기나? 그리고 특강 이거 50도 빨리 해야 돼요. <목소리> 아, 맵은 따로 카페 가서 다운 받으셔야 돼요. 아, 그니까, 러 근데 이게 좀 다른 거 돌리기에도 좀 너무 빡세고, 돌릴 것도 사당계 돌리기도 좀 아깝고, 오고 이게 희망이다. 그 도박으로 뭔가 해야 돼. 토이 폰 같은 경우 이 스턴이 좀잘 걸려야 되는데, 나 빨리 오강부터 해야겠다. 이거. 광이 떠야 근데 오광을 하든지 말든지. 엄마야 광. 됐다. 오우씨 싹. 콜레퍼센트 딜에 있는. 거야. 이러면 빨리 타워 올려가지고 아이언맨 이거 노릴 수밖에 없지. 하 단계. 어, 나무 사의 3단계? 공격 속도 증가 나쁘지 않지. 야, 나 이거. 야 잠깐만 형들. 오야, 일단 책상자 떴다. 야, 이거 안 뜬다. 특별강화, 이게... 아, 이러면 이제 완전 멸망하는 거거든요. 아, 책상자 같은 경우는 퍼센트 데미지... 야, 이거 형들 다 잠깐만 독박하다 진짜 인생 가겠는데... 아, 야, 언제까지 안 나오나 한번 해보자. 땅게타워! 아붕은용 일단 너프 먹어서 적용이 되긴 하는데. 아이언맨이 급하긴 한데 이거 나못참겠다요 뽑을 때까지 한다. 국가 이기나 한번 해 보자. 거는 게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조심이 중요. 와 제발 좀 나와라. 아 기분.. 기분 탓이라고? 아 이거 망겜.. 야안 나오는데 특별 강화가? 금 성적 두 개다. 야이름면 이제 진짜 죽겠다. 현실적으로는 나도 알고 있어. 게크 클리어 하려면 아이언맨을 가야 돼. 필살기 꺼내야 겠다 이기나 한번 끝까지 해보자 그렇지 오 용암 전이 나왔다. 치를 앞으로 해야 돼. 용암 전에는 현재 체력 퍼센트 데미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앞에 배치해 주고, 폴렌 바꿀 거 없고, 이거 5단계만 일단 빠르게 만들어서 아이언맨 가자. 아, 이 라면 이제 연기상자하고 콤보 돼서 정말 좋거든요. 이번에도 또 특별 영화가 뽑는다. 이긴 얘기나 해보자. 여기다 금상자도 두개 있으니까 어느 정도 후반에 바라봐도 돼. 그렇지 김치상겸 나쁘지 않아. 같이 합시다. 오 야, 타츠 마키 났다. 라인 좋은 타츠 마키. 자, 이두 개로 버티고! 8단계를 지워도 되지만은 강 2개 뽑는다 일단 아이언맨 하나 업그레이드 하나 했고 그다음 두 번째 8단계 업그레이드 했고. 아 2단계 나왔어 야 나무는 괜찮게 뜨는데 아 이거 근데 우름이 4단계 특별강화 2단계 그렇지 오로치 왕고상타워 핵상자 게임 끝 아이씨 이게 게임이지 형들 오케이? 도박으로 망한 자 도박으로 흥한다 바로 8단계 올릴 까 그냥? 지금 8단계 벤이니까. 아무거나. 우리임에도 있고 뭐. 오! 왜나 키리치쿠 날개 생겼어? 와, 우리 제작형님 감사합니다. 키리치쿠 날개? 아, 근데. 오, 야. 그렇지. 난 돌린다. 푸르리, 얼마 전에 갔으니까 노잼이고, 꼬리치고, 아, 오랜만에 형들, 내가 도박가 한번 가보자. 자이 아, 치고 같은 경거꽝 보상상자 하나당 파워 데미지거든요. 삼구름이 그럼 일단 4단계 지어서 오리미랑 합쳐. 자, 일단 2단계를 좀 먼저 합치. 오미를 여기다 하자. 오리 치고 나에게. 야 잠깐만. 나 키리츠쿠 나에게 있으면 다른 애들도 뭔가 스킨이 있다는 건데. 자 여기서 좀 무난하게 하는거는 일단은 마법상자 얘를 좀 앞으로 옮기는게 좀 좋긴한데 그냥 흑골렘 있으면은 보스전 때 그냥 미치거든요 또 나왔네 이거는 한두개 정도만 남기고 그냥 싹 나무로 바꿔주면 돼 일단 한번 건설해보자 그럼 이거 그냥 흑골렘이나 그냥 바꿔주면 돼 공격속도 증가 나쁘지 않아요. 어쨌든, 이치고 데미지 올라가기 때문에. 자, 6단계 에드워드 엘리. 모박을 하면서 파워를 올려주면 됩니다. 얼음상점은 나오는데? 이거는, 어, 야, 잠깐만. 아, 어, 야, 이거 안 하고 있었네. 어, 그니까, 어, 이거 아예 까먹고 있었어, 와. 여기서 이제 7단계나 8단계 하나 정도 올리면 돼. 7단계 뭐, 무난하게 알드런 올리면 이제 막고까지 그냥 무난하고. 8단계, 다른 형도 상황 볼까? 책상자 하나 일단 나. 책상자 하나 일단 또 나야 되긴 하겠다. 아니? 연속 칠건실화냐 오라도 지금 나쁘지 않아 오라 총 지금 오래 그러면 1단계 타워 구름이도 사실상 크레이다할 시간이 그렇게 없다고 보면 좋단 말이야 어 나무 들어왔으니까 암호 감소 일단 베스트죠? 5단계 타워 어? 불근용 나왔다 자 어, 이러면 이제 이 치고 데미지 강화하면 이 치고 미쳐 날뛰죠? 아, 이치고 추가 네미지 데미지 천이에요 지금 1, 2, 3, 4, 5, 6, 7, 8, 9, 10 연기 상자까지 오케이. 구루미는 현실적으로 한단계까지될것 한 같은데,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 가자, 조금. 아, 책상자 하나 정도 더 나와야 돼. 두 개가 효율이 제일 좋기 때문에 오케이. S. 투미는 <뮤> 5 단계에서 형대 <형들> 바꾸자고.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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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단계 때 바꾸. 얘는 4단계 때 바꿀까? 아, 이게 이미지. 아. 용암잔의 앞에 배치. 그다음에 흑 포레. 4단계 4호. 냉정하게 그래 이거 4단계 뭔가 그러니까 건축질 또 떴는데 의미가 없네 이거 아한 개만 만들 수... 오! 야, 데스페라도 날개! 자 이걸로 가자 데스페라도 정도면 뭐 나쁘진 않지 아, 데스페라도 같은두 명의 적 동시 공격에 보스 몬스터 체력 퍼뎀 야 그럼 다 날개 달려있는 게 지금 세개 있는 거야 그럼? 키리츠, 데스페라도 치고 썸네일 하나만 좀 찍을게 야 이거 깔끔하게 1등각 딱 보이겠는데? 됐 나무 생기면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와 씨, 야 이거 와. 아 이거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이거 내가 그냥 1등이었는데 아 이거 마지막에 내 실수했다. 위치 바꾸는 거 까먹고 있어. 었 그래도 뭐나쁘진않았다자 이렇게 오늘 한번 신 버전 호박스 한번 해봤는데 나쁘지 않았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